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안식 가운데 살기 원하여 이 첫 시간 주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주시는 그 안식, 평강이 깨어지지 않는 복된 삶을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를 안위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붙드시사 생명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칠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칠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내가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는 것임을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 한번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히려 허물을 덮어주는 말, 세워주고 돕는 말, 사랑과 온유의 말을 하면서 심판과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것이 곧 하나님께 피하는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또 두 가지 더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함께 살피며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 의지한다라는 건 우리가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다윗이 공황 상태가 될 정도로 심한 두려움에 빠지게 되어 수염에 침을 흘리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면서 미친 짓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만 보면 다윗이 임기응변으로 미친 척을 해서 살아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일을 경험한 다음에 다윗이 고백한 시편 삼십사 편을 보면 다윗이 기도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확인하게 됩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이렇게 이 사건을 겪은 다음에 다윗이 고백한 시편에 계속 의, 여호와께 간구했다, 곤고한 자가 부르짖었다, 의인이 부르짖었다 이야기합니다. 이 절체절명의 상황에서도 다윗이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다는 이야기죠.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은 성경 전체에서 언제나 기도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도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숨이 떨어지는 순간까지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셨습니다. 그러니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 나의 기도 시간과 횟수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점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의 반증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장소를 정하여 기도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고 뿐만 아니라 순간마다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늘 다윗도 시편 삼십사 편에 비추어 생각해보면 그 짧은 찰나의 순간에 이 가드왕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이 이런 사람이라고 고발하며 죽여야 된다라고 했을 때 절체절명의 위기의 그 순간에 급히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했던 것이고 그때 침 흘리고 미친 척할 수 있는 지혜를 얻었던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삼십사 편에 고백한 대로 그렇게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건져 구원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윗이 아무리 미친 척 침을 흘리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연기를 한다 할지라도 그러면 오히려 더 혐오하여 죽일 수 있습니다. 가드왕 아기스가 얘기하는 대로 무슨 미친 자가 모자라서 나의, 내 앞에 이런 자를 또 데리고 왔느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왕은 저런 미친 자, 왕으로 볼 때 하찮은 자, 쓸데없는 자 없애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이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그냥 미친 척할 수 있는 지혜만 주신 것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눈과 마음을 가려주셨습니다. 미친 척한 연기가 또 들통날 수도 있는 노릇입니다. 그런데 마음과 눈을 다 가려주셔서 정말 미쳤구나 하고 미치광이 취급을 하여 쫓겨나게 만드시는 은혜를 덧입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다윗이 기도할 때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위기의 순간에, 죽음이 코앞에 있던 그 순간에 하나님의 천사가 둘러 진치고 건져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기도, 우리 너무나 많이 듣는 말입니다. 기도 익숙해지지 않고, 기도 가벼이 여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며 보좌 앞으로 날마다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 했습니다. 그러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의 보혜사, 우리를 돕는 이 되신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니 성령을 의지하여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때 다윗처럼 필요한 지혜도 주시고 또 다른 이들에게 우리의 허물과 또 부족함이 가림받게 하셔서 말씀 그대로 둘러 진치고 건져주시는 주의 은혜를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덧입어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주님께 피하고 주님 의지한다는 것은 하루하루 내게 맡겨진 삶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 줄 알고 신실과 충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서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는 계속 도망다닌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내가 잘못한 것 없는데 왜 도망다닙니까? 물론 사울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지만, 그렇다면 보통의 사람이라면 사울이 죽을 때까지 아예 멀리 사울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도망가 있다가 사울이 죽고 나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면 될 일이라는 거죠. 게다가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기름 부어 왕으로 택하신 것을 분명히 확인했고, 여러 사람과 사건, 특별히 요나단을 통해 또 분명히 확인케 하셨으니까 내가 뭐 저 먼 나라에 가 있다가 나중에 사울 죽고 돌아와도 왕 되거나 뭐 이런 데 문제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사울과 다윗의 경우와 매우 비슷한 사건이 열왕기상에 기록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이 타락해 가는 걸 아시고 아히야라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에게 이 솔로몬 치하에 열두 지파가 있었는데 그 중에 열 지파를 떼가지고 이 여로보암에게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솔로몬이 이 하나님의 계시를 알게 되어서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합니다. 열두 지파인데 열 지파를 뺏기면 자기 세력은 두 지파밖에 남지 않으니까 정치적으로 적이죠. 그래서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 장면을 열왕기상 십일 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이렇게 하면 될 일 아니냐라는 거죠. 다윗도 원수의 나라 블레셋이 아니라 아예 저 먼 애굽 같은 곳으로 망명했다가 사울이 죽었을 때 돌아오면 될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계속 사울을 피해 도망다닙니다. 내일 또 살펴보겠지만 이번에는 가드왕 아기스, 즉 이스라엘 땅 바깥쪽으로 도망갔는데 거기서 죽을 위기를 넘기고 오히려 이스라엘 땅 안으로 또 도망을 갑니다. 왜 다윗이 이렇게 하느냐? 하나님께 피해야 된다라는 걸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멀리 도망쳐도, 아무리 내가 생각할 때 안전한 곳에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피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라는 것을 이미 십구 장에서 여러 차례 다윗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쉬운 방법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있으라 하시는 곳에 계속 있는 겁니다.
그냥 성경을 보면 여기저기 도망다니는 것 같지만 전체적인 맥락과 시편에 비추어 볼 때 다윗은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여기로 가라 저기로 가라 여기 있어라 하시는 곳마다 가 있었던 겁니다. 많은 학자들도 오늘 다윗이 제사장 성읍인 놉으로 간 이유는 성소에서 자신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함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블레셋으로 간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다윗이 사울이 두려워 피했다고 해도 인간적으로 생각해도 하필 하나님의 멸, 이름을 멸시하는 저 이방 사람들, 게다가 자기가 죽였던 장수인 골리앗의 고향 그곳으로 도망갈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 말고도 도망갈 곳 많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다윗은 두렵고 이해되지 않고 힘겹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루하루 하나님 맡겨주신 삶을 최선을 다해 어쩌면 목숨 걸고 그 목숨 하나님께 맡겨두고 살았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물론 하나님 의지한다는 것, 내가 입술을 지키고 특별히 입술로 다른 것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것일 텐데, 기도만 하고 영적으로 충만하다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것처럼 속세를 벗어나 수도원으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 의지하는 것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다윗처럼 누군가에게 먹을 것까지 구하며 도움을 청해야만 하면 가서 나는 먹을 게 없습니다 라고 도움도 구하고 때로 미친 척까지 하면서 수치와 모욕도 견뎌야 한다면 그렇게 수치와 모욕도 견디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의지하는 자의 삶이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형제들 대신해서 부모를 모시는 짐을 지는 것일 수도 있고, 여전히 자녀들 뒷바라지하느라 노심초사하는 것일 수도 있고, 이 어려운 경제 상황 가운데서 또 직장에 나가 일터에 나가 때로는 자존심도 접고 나의 손으로 수고하고 땀 흘리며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의지하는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가정도 일터도 교회도 동료도 이웃도 나라도 민족도 역사도 그냥 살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진짜 믿는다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신실과 충성으로 감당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에게 그러셨듯이 하나님께서 피할 길도 내시고 감당할 힘과 지혜도 허락하시며 필요한 것들도 채우시고 사람도 붙여주십니다. 그 결과 다윗은 여전히 쫓겨다녀야 했고 여전히 힘겹고 괴롭지만 그의 입술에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과 더불어서 오늘 이 말씀이 배경인 시편 오십육 편에 보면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니 이제는 두려움 없이 하나님만 신뢰합니다. 한낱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나를 어찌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도 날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나에게 맡겨주신 상황과 환경과 사람과 여러 일들 가운데 아, 하나님이 내게 부탁하신 일이고 내게 맡기신 일이구나, 하나님의 귀한 일이구나 고백하며 신실과 충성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우리 입술에도 찬양이, 감사가, 아, 내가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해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눈으로 볼 때는 힘겹고 어렵고 감당하기 너무 무거운 것들이 우리 삶을 짓누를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그 걸음도 하나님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걸음들이고 어쩌면 나에게 맡겨주신 복된 걸음인지 모르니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하루의 삶인 줄 알고 신실과 충성으로, 그러나 기도하며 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첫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감당할 능력과 힘과 지혜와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또한 기도할 때 지혜를 부어주셔서 오늘 이 하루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걸음으로 살아가기에 내가 자랑스럽게 나를 붙드시고 걸음마다 인도하시고 필요한 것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백함에 부족함 없는 복된 걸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를 의지하고 오직 주께 감사와 찬양함으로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